A new species of badass.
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입니다. 도도튜브 구독자님들 행복한 하루 시작하셨나요? 오늘은 팔월을 마무리하는 날이기도 한데요. 즐거웠던 팔월은 잘 보내주고 희망찬 구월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구월이 되면 많이 기다리고 있던 현대 경형 SUV 캐스퍼의 소식들이 쏟아질 텐데요. 며칠 전 도도튜브가 캐스퍼의 구월 일정 관련해서 알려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구월 일일 보도자료와 함께 세 컷에서 다섯 컷 정도 사진이 공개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갑자기 현대자동차에서 구월 일일, 내일이죠. 광고 동영상까지 모두 공개를 한다고 알려졌습니다. 보통 신차 발표 순서상은 앞서 말씀드린 보도자료와 몇 컷의 사진을 공개한 후 사전계약일에 맞춰 광고 영상을 내보내는 것이 일반적인 관례였었는데요. 이번 캐스퍼에서는 이런 관례를 깨고 처음 공개해서 광고 동영상까지 한 번에 대방출한다는 계획을 세웠다는 것 같은데요. 그 이후로는 현재 현대자동차 내부적으로 캐스퍼의 가격 상하위 범위는 어느 정도 윤곽이 나왔지만 옵션 관련 조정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협의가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것 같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내부적 가격 협의가 이루어지는 단계에서 마케팅 부서와 영업 부서 간의 조율이 이루어진다고 하는데요. 마케팅 부서는 광고부터 차량의 홍보 전반적인 비용을 감안하여 가격을 제시하고, 영업부서에서는 소비자들을 유인할 수 있는 좀 더 공격적인 가격을 제시해서 줄다리기를 한다고 합니다. 이 가격 협의 과정이 아직은 잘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거기다 이번 캐스퍼는 백 퍼센트 온라인 판매를 대대적으로 예고했었죠. 하지만 이 역시 협의가 아직은 완벽하게 이루어지지 않은 듯한데요. 이러하다 보니 본 계획대로라면 구월 칠일 사전 계약을 진행해야 하겠지만 앞서 말씀드린 가격과 온라인 판매 협의의 일정에 따라 현대차에서 계획했던 일정이 다소 지연될 수도 있다라는 것인데요. 결국 현대자동차에서는 구월 칠일 광고 동영상도 공개할 수 있을지 불투명해지다 보니 그냥 구월 일일 모든 캐스퍼의 정보를 대방출하려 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사전계약료 가격이나 옵션표 등은 사전계약 전날 오후쯤 공개되는 것은 국룰이라 이 정보까지는 구월 일일 날 기대하기란 어렵겠죠. 그래도 내일이면 보도자료와 함께 광고 동영상까지 볼 수 있어 캐스퍼를 기다리셨던 분들에게는 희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 하나 예측해 볼 수 있는 것이, 보통은 현대차에서 신차의 내외장 공식적인 공개가 이뤄지게 되면 그동안 엠바고 문제로 묶여있던 캐스퍼의 공도 실차 사진들이 대방출된다는 점이겠죠.
이건 지금까지 신차 리뷰를 하면서 수학 공식처럼 맞아떨어졌던 게 사실이기도 합니다. 아마도 내일부터는 다양한 컬러의 캐스퍼 실물 사진을 만나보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들고요. 그래도 우리에게는 가장 해소되지 않는 갈증이 하나 남아있죠. 바로 캐스퍼의 가격일 텐데요. 캐스퍼의 가격은 정말 다양하게 예측이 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엔트리 모델이 팔백만 원대부터 시작과 최상위 트림 천오백만 원대, 터보 모델은 이천만 원대도 나올 수 있다라는 여러 예측들이 나오는 시점이기도 한데요. 물론 이 가격 예상 범위들은 어디까지나 현재 온라인상에서 나오는 예측들일 뿐입니다. 하지만 이 중에서도 가장 확률상 높은 예상 가격대는 모닝과 레이의 중간 가격대가 점쳐지고 있는데요. 기아의 모닝 가격이 천백칠십오만 원부터 천오백이십만 원까지이며 레이의 가격은 천이백칠십오만 원부터 천오백팔십만 원까지이죠. 그럼 천이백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대라는 것인데 현재 경차와 비교해도 큰 메리트가 있는 가격대는 절대 아니죠. 이 점이 상당히 아쉽게 다가오는 부분인데요. 사실 캐스퍼는 처음 개발 단계부터 광주형 일자리의 일 호차로서 적정임금, 적정 노동시간, 노사 책임 경영, 원하청 관계 개선을 내세워 현대차는 지역경제 활성화와 더불어 캐스퍼의 합리적인 가격대가 예상되며 한때는 팔백만 원설까지 나돌 정도로 기대감을 높였던 게 사실입니다. 거기다 추가로 백 퍼센트 온라인 판매라는 현대차로서는 국내에서 처음으로 시도하는 만큼 오프라인 매장 운영 비용과 인건비 절감이라는 측면에서 현재의 경차들보다도 신차이지만 좀 더 공격적인 가격대로 나오지 않을까 기대했던 것도 사실이죠. 하지만 결국 현재의 경차와 비슷한 가격대로 나온다면 상당히 아쉽게 되는 결과일 텐데요. 물론 현재의 경차와 비교해서 비슷한 가격대라고 해도 그만큼 새롭게 적용되는 편의 안전 사양과 옵션 그리고 실내 공간의 활용성 역시 앞선다고 한다면 현재의 경차 수요는 어느 정도는 흡수가 가능하겠지만 대박까지 이루어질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캐스퍼의 가격 협의가 소비자들이 느끼기에 합리적으로 다가와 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오늘은 현대의 경형 SUV 캐스퍼가 구월 일일 내일부터 광고 영상부터 다양한 정보들이 쏟아질 것 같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캐스퍼의 다양한 신차 정보도 도도튜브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도도튜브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A new species of badass.